양자얽힘 강의는 기본 양자역학의 십사 장의 내용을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양자역학 교재를 참고해 주시면 되고, 또 기본 양자역학에 나와 있는 그 문제들, 문제 풀이집이 또 같이 출간이 됐으니까 양자얽힘 이해하는 데 필요한 그 내용들이 가끔 문제에 있는데 그 문제에 대한 풀이들은 양자역학 문제 풀이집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양자얽힘 제삼 강으로 EPR 모순과 벨 부등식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얽힌 상태라는 것은 앞에서 살펴봤지만은 두 개의 스핀 이분의 입자들로 구성된 계에서 예를 들자면 전체 스핀이 영인 스핀 단일항 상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얽힌 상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어, 전체 스핀이 영이고 어, 그 Z, Z 성분도 전체 Z 성분도 영이기 때문에 M이 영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일 번이 지금 일 번이 이거죠. 일 번이 up이면은 이 번은 항상 down, 또 일 번이 down이면은 이 번은 up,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아, 이 경우에는 이제 만약에 일 번이 이게 이제 멀리 떨어지면은 일 번 입자와 이 번 입자가 멀리 떨어질 수도 있을 텐데 스핀 단일항 상태를 유지하면서 그 경우에도 일 번 입자를 만약에 측정해서 spin up이 나왔다 그러면 이 경우에 해당하죠. 이 상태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 번 입자는 spin down이 되고, 만약에 일 번 입자를 측정해서 어, spin down이 나왔다 그러면 이 상태에 해당하죠. 그러니까 이 경우 이 번 입자는 spin up이 나온다. 그러니까 항상 일 번과 이 번 입자가 그 스핀이 항상 얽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거리가 아무리 떨어져 있어도 반드시 성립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를 얽힌 상태다, entangled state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수학적으로 이제 좀 살펴보면은 얽힌 상태라는 거는 이제 두 개 이상의 부분계들이 이제 구성돼서 얽혀 있게 되는데 하나만 있어가지고는 얽혀 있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두 개 이상의 부분계들의 이제 에, 로 구성된 상태에서 각 부분계들, 예를 들자면 입자 일이나 입자 이, 각각 상태의 텐서 곱으로 표시되는 경우에는 우리가 얽힌 상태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텐서 곱으로 표시될 수 없는 경우, 예를 들자면 앞에서 예를 든 이게 단일항 상태, 스핀 단일항 상태는 지금 요거 up down과 down up이 지금 이게 텐서가 아니죠. 이게 결합, 일 차 결합으로 마이너스 상태로 돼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얽힌 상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텐서 곱으로 표시되는 경우는 얽힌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스핀 삼중항에서도 S equal 일, M equal 일인 경우는 up, up이죠. 이 경우에는 요 상태하고 up인 상태하고 이 번 입자가 up인 상태의 tensor product죠. 그 다음에 S equal 일, M equal 마이너스 일인 경우는 down down이니까 이거는 스핀 일이 down, 스핀 이도 down인 상태 텐서 곱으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우리가 얽힌 상태라고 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얽혀 있는 거에 대한 그 EPR 모순이라는 게 있어요. 아인슈타인, 포돌스키, 로젠 패러독스라고 그러는데, 예컨대 스핀 단일항 상태를 생각을 하면은 이 상태 전체 스핀은 영이죠. 그래서 입자 일과 입자 이의 스핀 Z 성분들의 합도 영이기 때문에 입자 일과 입자 이의 스핀 Z 성분 서로 반대죠. 그러니까 하나가 플러스 이분의 일이면 다른 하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래서 이제 입자 일의 스핀 Z 성분을 측정하면은 입자 이의 스핀 Z 성분은 조금 전에 얘기한 대로 저절로 정해집니다. 그런데 이거는 Z 성분뿐만 아니라 X 성분도 동일하게 성립하죠. 왜냐하면은 전체 스핀이 영이니까 전체 X 성분도 영이고 전체 Z 성분도 영이고 전체 Y 성분도 영이기 때문에 스핀 X 성분에 대해서도 비슷하게 얘기할 수 있고 스핀 Y 성분에 대해서 똑같은 얘기를 할 수가 있다. 자, 이제 그런데 여기서 이런 스핀 단일항 상태의 입자 일에 대해서 다음의 측정들을 시행을 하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스핀 Z 성분을 입자 일에 대해서 측정하고 시간이 좀 지난 뒤에 두 번째로 입자 일의 스핀 X 성분을 측정한다고 했을 때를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때 두 입자는 아주 멀리 떨어져 있다고 봅니다. 자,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결과는 이 번째 측정인 입자 일의 X 성분 스핀 정보가 입자 이에 전파되기 이전에는 입자 이의 스핀 Z 성분은 입자 일에서 스핀 Z 성분이 이제 측정이 됐으니까 결정된 상태 그대로 있겠죠. 그런데 입자 일의 이 차 측정 이후, 즉 X 성분 측정 이후 그 정보가 입자 이에 도달하기 전에 입자 이의 스핀 X 성분을 만약에 측정한다고 치면은 그거는 또 각운동량이 전체적으로 영이 돼야 되니까 각운동량 보존에 의해서 입자 일이 측정한 바로 동시에 결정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그 말은 무슨 얘기냐 하면은 이런 경우에 입자 이의 Z 성분 스핀과 X 성분 스핀을 함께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국소성을 우리가 이제 여기서 가정하고 있는, 다시 말하면은 입자 일의 X성분 스핀 정보가 입자 이에 전파되기 이전에는 입자 이의 스핀 Z 성분이 아직 그대로 있을 거다 그런 얘기. 왜냐하면 입자 일에서 X 성분을 스핀 측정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니까. 그래서 어, 이 경우에 이러한 국소성, 국소성이라는 것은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 의해서 모든 정보는 빛의 속도보다 더 빠르게 전파되어 나갈 수 없다. 그거 이제 국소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흔히 이제 non-locality라고 그래가지고 비국소성이라는 거는 그렇지 않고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이미 다 한꺼번에 모두 계 전체적으로 어, 결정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local versus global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가 있겠죠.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이러한 가정은 어, 국소성을 염두에 둔 가정이다. 우리가 그거를 음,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즉 국소성을 가정하면 입자 이의 Z 성분과 S 성분 스핀을 함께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가 있다. 그런데 이는 양자역학적인 논리하고 모순이죠. 왜 그러냐면 양자역학적으로는 어떤 입자의 Z 성분과 X 성분 스핀을 함께 정확하게 알 수가 없잖아요. 왜냐하면은 그 스핀 angular momentum X 성분 또 스핀 angular momentum Z 성분은 서로 commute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를 측정하면 다른 하나는 흐트러지게 돼 있죠. 이거를 서로 commute해야만이 서로 공동의 eigenstate 가지고 흐트러지지가 않을 텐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거 정확히 측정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아인슈타인, 포돌스키, 로젠의 이제 모순이 천구백삼십오 년에 이 세 사람이 논문을 써서 이제 발표를 했죠. 그래서 양자역학적으로는 이제 이렇게 안 되는데 양자역학적으로 볼 때 입자 일과 마찬가지로 입자 이도 여기서 입자 일의 스핀 X 성분을 측정하면은 입자 이의 스핀 X, Z 성분도 정확하게 얻게 된다. 그러니까 입자 일의 Z 성분을 측정하고 그 다음에 입자 일의 그 다음에 스핀 X 성분을 측정하면은 입자 이의 경우는 처음에는 그 Z 성분이 결정이 됐지만은 나중에 입자 일의 X 성분을 측정하면은 서로 얽혀 있기 때문에 입자 이의 스핀 Z 성분도 정확하게 알 수 없게 된다. 이게 이제 바로 양자역학적으로 맞물고 돌아가는 상향이라고 우리가 얘기가 할 수 있고 이게 바로 얽혀 있다 이런 상황이죠. 그래서 존 스튜어트 벨이 천구백육십사 년에 이렇게 앞에서 이제 요 앞에 나온 EPR 모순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국소성을 가정한 논리는 양자역학과 양립할 수 없음을 증명했는데 바로 다음에 벨 inequality를 보면서 우리가 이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벨 inequality는 뭐냐? 벨 부등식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벨은 이제 국소적 숨은 변수들이 양자역학에도 있다고 이제 가정을 한번 해보자 이겁니다. 그래서 모순이 해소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자. 그래서 어, 벨은 멀리 떨어진 입자 일과 입자 이의 상태를 동시에 측정하였을 때 각 입자에 대한 측정들은 서로 독립적이라는 국소성을 가정을 한 거예요. 아까 조금 전에 얘기했죠. 그래서 전파되지 이전에는 서로 연관이 없다는 국소성을 가정을 한 겁니다. 아, 그래서 두 개의 스핀 이분의 일 입자들로 구성된 상태가 그 전체 스핀이 영인 관계, 즉 전체 스핀이 영인 이런 관계를 만족하는데, 다만 그게 이제 양자역학적인 스핀 단일항 상태라고 가정을 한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는 양자역학적인 이제 기술이죠. 그리고 이제 이 전체 스핀이 영인 관계를 만족하고 또 우리가 모르는 숨은 국소적 변수들 람다의 함수로 표현 가능한 상태들이다. 그래서 그런 상태들의 모둠이다. 이렇게 가정을 한 겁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입자 일이 특정 방향 A의 스핀 성분 값이 이제 이분의 일, 이분의 H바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H바겠죠. 스핀 이분의 일이니까. 아, 근데 그게 이제 여기서는 이분의 H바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H바를 에프에이 람다, 이 람다라는 이렇게 local variable로 우리가 표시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플러스가 되든 마이너스가 되든 그 hidden variable에서 주어진다. 그래서 여기서 에프에이 람다라고 표시했지만 사실 이거는 플러스 일이나 마이너스 일 값만을 갖습니다. 그래서 각운동량 보존에 의해서 동일한 방향 A에 있는 어, 입자 이의 스핀 성분 값은 두 개 합쳐서 영이 되려면 마이너스 이분의 H바 F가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에프에이가 플러스 일이면 여기도 플러스 일이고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그러니까 이분의 H바 마이너스 이분의 H바 합치면 영이죠. 그래서 어, 이렇게 주어진다고 이제 가정을 한 거예요. 여기서 변수 람다는 임의이고 어, 그 계가 시스템이 변수값 람다를 갖는 상태에 있는 확률은 로 람다라고 보면은 확률을 전체 합치면 일이 돼야 하니까 로 람다 d 람다에서 적분하면은 람다가 이제 변수니까 일이 돼야 되겠죠. 로 람다는 확률이니까 항상 영보다 커야 되겠죠. 어, 일보다는 작고 그런 습니다. 이런 이제 조건을 만족하고, 자, 그러면 입자 일이 스핀 A 방향을 향하고 입자 이의 스핀이 B 방향을 향할 상관관계는 어떻게 우리가 어, 그거의 기대값은 어떻게 표시할 수가 있느냐? 이 요거겠죠. 입자 일이 A 방향으로 향할 확률이죠. 그 다음에 입자 이가 B 방향으로 스핀이 향할 확률이 뭐냐? 에스 원 에이는 A 방향으로 확률입니까? 에프에이 람다 이분의 H바 이렇게 주어지겠죠. 그 다음에 입자 이가 B 방향으로 한 거는 마이너스 이분의 H바 에프비 람다니까 그걸 쓴 겁니다. 그러니까 입자 일이 A 방향으로 향하는 거는 이분의 H bar 에프에이 람다. 입자 B가 아, B 방향으로 향하는 거는 마이너스 이분의 H bar, 이걸 쓴 겁니다. 에프비 람다를 써가지고 마이너스 사분의 H bar 자승 하고 기대값이니까 모든 람다에 대해서 이제 적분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된 겁니다. 확률, 확률을 곱해가지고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이거 이해가 이제 되시죠? 그래서 요거는 요거를 쓴 겁니다. A 대신에 그냥 B로 집어넣은 거에 불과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방향이 있는 경우를 한번 위에 관계식을 적용을 하면은, 자, 에스원에이, 에스투비 이거는 입자 일이 A 방향, 입자 이가 B 방향으로 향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에스원에이, 에스투씨는 입자 일이 A 방향, 입자 이가 C 방향입니다. 자, 그러니까 요거는 그 앞에 그 공식 요거, 요걸 써가지고 어, 그대로 이제 다시 쓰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에이비니까 아까 그대로 써주고, 여기는 에이씨니까 B 대신에 C로만 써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들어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F의 A 람다나 B 람다는 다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이거의 자승은 일입니다. 그러니까 F의 자, F 함수값의 자승을 일을 쓰면은 요 값은 어떻게 쓸 수가 있느냐 하면은 어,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요거는 그냥 그대로 써준 겁니다. 그대로 에프에이 람다, 에프비 람다 써줬고, 에프에이씨는 에프에이, 에프비의 자승 에프씨니까 에프비의 자승이 일이니까 에프에이, 에프씨가 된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써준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말이죠. 에프에이나 에프비는 플러스 일 혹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절대값이 일입니다. 절대값이 일. 자, 그러니까 우리가 요거의 절대값을 생각을 하면은, 요거의 요 절대값, 요 기대값 빼준 거 절대값을 생각을 하면은 요거 일이니까 절대값 취하면 일이니까 요거는 밖으로 나오고 요것도 없어지고 사분의 H bar 자승 D 람다 로 람다 요건 없어지죠. 절대값 일이니까. 그래서 요거만 나오게 되죠. 요거만. 자, 그래서 요거를 다시 쓰면은 어, 요거는 D 람다 로 람다는 일이죠. 그러니까 요거는 사분의 H bar 일이 이게 되고, 그 다음에 사분의 H bar 자승 D 람다 마이너스 에프비씨는 어, 아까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아, 자, 보세요. 요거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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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면은 에이비 대신에 비씨로 쓴 겁니다. 그러니까 에스원비, 에스투씨가 되겠죠. 그래서 요러한 아, 부등식이 성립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벨 부등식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벨 부등식.
자, 여기 벨 부등식입니다. 자, 그래서 벨 부등식하고 이제 양자역학하고 이제 관계를 살펴보기 위해서 우리가 세 방향을 A하고 B는 서로 수직이고, 뭐 C의 방향은 그 A하고 B의 가운데를 가르는 딱 정중앙을 지나는 이제 단위 벡터니까 다 일이죠. 자, 이렇게 하면은 어, 이제 양자역학적으로 어, 요 스핀의 상관관계 에스원에이, 에스투비가 어, 마이너스 사분의 H bar 자승 에이비가 된다는 거. 이거 볼 수가 있어요. 어떻게 보이느냐? 대충 그 힌트를 주면은 에스원은 마이너스 에스투니까 에스투 대신에 우리가 마이너스 에스원을 이게 여기다 대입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는 에스원에이, 에스원비의 마이너스가 되겠죠. 다시 말하면은 똑같은 스핀 이분의 일 벡터의 A 방향, B 방향의 각각의 향할 그거를 기대값이죠. 어, 그걸 곱한 거의 기대값. 그러니까 요거는 이걸 에스투 마이너스 에스원으로 넣으면 에스원이라는 거는 어, 이분의 H bar 시그마 벡터가 되겠죠. 어, 앞에서. 그러니까 시그마 벡터들, 이제 시그마 벡터 A, 시그마 벡터 B 이걸 하면은 그냥 여기서 이런 관계가 나온다는 거를 우리가 시그마 벡터의 그 시그마라는 거는 이제 파울리 매트릭스 벡터죠. 어, 시그마 원, 시그마 투, 시그마 쓰리. 그거의 관계식을 하면은 요거를 볼 수가 있고, 문제 풀이집을 여러분이 보면은 이제 있을 수가 있다. 그래서 요런 관계식을 이제 예, 성립하는데, 요 관계식을 앞에 여기다 집어넣자는 거죠. 요거, 요거, 요거에다가 각각 요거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집어넣으면은 위에서 요거는 어, 마이너스 사분의 h bar, 마이너스 사분의 h bar 자승은 다 공통으로 나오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 내적이 되죠. 마이너스도 내, 나오고, 그러니까 A.B가 되겠죠. A.B가 되니까 A.B잖아요. A.B니까 여기서 A.B는 영이니까 요거는 영이 될 거고, 요거는 이제 절대값이 되겠죠. 절대값이니까 A.C가 되겠죠. A.C. A.C하고 요거는 어, 사분의 H바하고 마이너스 B.C가 되겠죠. 여기서 마이너스 B.C가 되겠죠. 그러니까 사분의 H바는 다 공통이고 A.B는 아, A.B가 아니었죠. A.C였죠. A.C는 A.C하고 그러니까 A.C, B.C가 되겠죠. A.C는 요거 루트 이분의 일이 나오겠죠. 루트 이분의 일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요 마이너스 B.C가 될 텐데, 마이너스 B.C도 역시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 나오죠. 그러니까 아, 요거하고 요게 이제 될 텐데 사분의 H만 공통이고 루트 이분의 일이 일 마이너스 루트 일보다 더 크죠. 그래서 어, 이 지금 우리 이거는 양자역학적인 결과입니다. 이거는 양자역학적인 결과인데 양자역학적인 결과를 벨 부등식 여기다가 적용을 했더니 성립이 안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은 우리가 그 locality, 국소성을 가정해서 얻은 벨 부등식은 양자역학하고 양립하지 않는다. 다시 말하면은 양자역학은 국소성을 가정하면 안 된다. 이 서로 모순이다. 이런 얘기죠. 어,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수학적으로 앞에서 이 벨 부등식을 이렇게 했는데, 여기 잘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은 이제 확률적으로 한번 위그너가 이 또 벨 부등식을 이제 또, 어, 또 이렇게 이끌어냈는데, 그 위그너의 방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이제 에, 벨의 가정처럼 스핀 단일항 상태에서 입자 일과 입자 이의 상태를 동시에 측정할 때 각 측정들이 서로 독립적이라는 국소성을 가정합니다. 그러니까 입자 일과 입자 이의 상태가 아주 멀리 떨어져 있을 때는 서로 독립적이다. 이게 되겠죠. 왜냐하면 서로 그 측정 결과가 전파돼 가지 않으니까. 다만 어, 스핀 단일항이니까 전체 스핀이 영이 돼야 되니까 어, 에스원하고 에스투는 서로 마이너스 관계에 한정한다는 거죠. 그리고 어, 동시에 다른 방향을 함께 측정할 수는 없다고 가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핀 입자 일이 됐든 입자 이가 됐든 동시에 뭐 X, X 방향, Z 방향 뭐 이렇게 한꺼번에 측정할 수는 없다는 거죠. 하나, 하나 할 때 하나. 그래서 이제, 이제 관찰자 A는 입자 일의 스핀을 측정하는데 그 사람이 이제 A, B, C라는 세 방향에서 어, 각각 스핀을 이제 측정을 하는데, 이 A 방향으로 했을 때도 플러스 스핀, B 방향으로 했을 때도 플러스 스핀, C 방향으로 했을 때도 플러스 스핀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겠죠. 왜 그러냐 하면은 입자 일의 스핀을 어느 방향으로 측정하든 어느 방향이든 스핀의 값은 플러스 이분의 일 혹은, 혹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어느 방향으로 측정하든 플러스 혹은 마이너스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얘기하는 거는 A 방향, B 방향, C 방향 모든 방향에서 측정했을 때 플러스 값이 나오는 경우를 생각을 하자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관찰자 B는 입자 이의 스핀을 측정을 하는데 이 경우에 각운동량이 보존되기 때문에 무조건 입자 이의 경우는 A 방향에서는 마이너스, B 방향에서도 마이너스, C 방향에서도 마이너스가 돼야 되겠죠. 이게 다 플러스였으니까 이렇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입자 이의 관찰자 B가 측정하는 거는 이런 식으로 이제 결과가 나올 것이다. 이게 입자, 관, 입자 이입니다. 이건 입자 일이고. 그래서 이렇게 측정되는 상태에, 에, 상태가 이제 존재한다고 그럴 때 그 존재 그 모둠에서의 비율을 피원이라고 그럽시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은 관찰자 일의 측정에서 세 방향 모두 스핀이라는 얘기는 동시에 그렇게 측정할 수 있다는 얘기가 아니라 각각의 방향으로 따로따로 측정할 때 다 플러스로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거는 스핀 측정치가 어느 방향이든 up 또는 down, 다시 말하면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에스 원, 에스 투가 다 이분의 일이니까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요거 음, 잊어먹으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관, 두 번의 경우, 첫 번째 경우는 어, 일의, 일의 스핀은 A, B, C 방향 다 플러스. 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경우는 관찰자 A의 입자 일에 대한 스핀 측정에서 A 방향, B 방향 플러스 나오고 C 방향 마이너스로 나온 경우. 이 경우 이제 관찰자 B는 입자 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되겠죠. 각운동량 보존에 의해서. 그래서 이렇게 주어지는 상태들의 존재 비율을 이제 피투라고 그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게 A, B, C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가지가 있으니까 우리가 간단히 생각하면은 이 두 가지 방향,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니까 여덟 가지가 가능할 테니까 나머지, 나, 나머지 여섯 가지 경우는 이제 에, 다음과 같겠죠. 이제 그 중에 하나, 요 앞에 이제 다 플러스인 경우에서 B 방향만 일의 스핀이 반대인 경우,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이 경우는 요것만 플러스가 되겠죠. 요거를 피쓰리라고 그러고, B, C의 두 방향의 스핀이 반대인 A 플러스 B, C 마이너스 일의 스핀이, 요거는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플러스 이거를 피포라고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는 A가 전부 다 A 방향이 다 플러스로 지금 측정이 된 경우죠. 네 가지 방향이 있었는데 나머지 이제 네 가지는 A 방향으로 일의 스핀이 마이너스인 경우, A 방향으로 스핀 반대인 경우. 그러니까 앞에 일, 이, 삼, 사에서 A만 스핀이 반대인 경우로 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일의 경우는 요거였는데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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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마이너스 A 일만 반대니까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 이거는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제 또 B, 이의 경우, 이의 경우는 요거죠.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였으니까 요거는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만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요거는 이제 그 요거의 반대가 되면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요거의 반대, 요거만 마이너스 A 마이너스만 바뀌면 되겠죠. 마이너스 플러스. 그러니까 아, 요게 마이너스 플러스 요 앞에 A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 피 세븐 존재 비율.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앞에 거 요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인데 요거만 바뀌었으니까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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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가 되겠죠. 이렇게 된 거. 피 에잇. 그래서 요거를 이제 각각의 존재 비율을 피 파이브, 피 식스, 피 세븐, 피 에잇으로 이제 놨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이 존재 비율의 총합은 일이 돼야 되겠죠. 존재할 확률이니까, 어, 비율이니까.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세 방향으로 에이비씨가 있는데 여기서 입자 일과 입자 이의 관찰자 A와 B가 A는 A 방향, 아, B는 입자 이를 B 방향으로 동시에 측정해서 두 개 다 플러스가 나올 확률을 우리가 피에이 플러스 피비 플러스라고, 다시 말하면은 일이 A 플러스, 이가 B 플러스로 나올 확률은 여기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이 A 플러스, 이가 B 플러스입니다. 일이 A 플러스, 이가 B 플러스, 일이 A 플러스, 이가 B 플러스 안 되죠. 일이 A 플러스, 이가 B 플러스 안 되죠. 일이 A 플러스, 이가 B 플러스 요거 되네. 피쓰리죠. 일이 A 플러스, 이가 B 요거 되죠. 피쓰리, 피포는 되고 나머지는 A, A가 플러스가 안 되니까 요건 다 안 되죠. 그러니까 피쓰리, 피쓰리, 피포만 이제 여기서 예, 가능하고 이거는 이제 피쓰리, 피포만 되고, 자, 그 다음에 경우에는 어떤 걸 생각하냐면은 일이 A 방향, C 방향으로 각각 플러스, 일이 A 방향으로, 이가 C 방향으로 플러스가 나올 확률은 A 플러스 C 플러스가 되겠죠. 그러니까 일이 A 플러스 이가 C 플러스가 나오는 경우는 일이 A 플러스 이가 C 플러스 이건 안 되죠. 일이 A 플러스 이가 C 플러스 이거 되죠. 그러니까 피투, 일이 A 플러스 이가 C 플러스 안 되죠. 일이 A 플러스 이가 C 플러스 이거 되죠. 그래서 피투, 피포가 되고 요거는 A 전부 다 많이 안 되죠. P, 그러니까 피투, 피포만 된다. 그러니까 피투, 피포만 되죠. 세 번째는 입자 일과 입자 이를 각각 C 방향, B 방향. 그러니까 입자 일은 C 방향, 입자 이는 B 방향으로 플러스가 나니까 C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B 플러스 한번 봅시다. C 플러스 B 플러스 안 되죠. C 플러스 안 되죠. C 플러스 B 플러스 요거 되네. 피쓰리 요거 안 되죠. 그러니까 C, 피쓰리고 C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B, 요거 되네. 피세븐이죠. 피세븐 요건 안 되죠. 그러니까 C 플러스 B 플러스 피세븐 요거 피쓰리, 그러니까 피쓰리, 피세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피쓰리, 피세븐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게 각각 이제 이렇게 확률이 이제 이렇게 주어지는데, 자, 이제 여기서 이걸 한번 합해 보겠습니다. 합해 보면은 피에이비는 이게 알파 여기서 피쓰리, 포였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를 합치면 어떻게 되겠어요? 피에이씨, 피씨비는 이, 사, 삼, 칠이죠. 피에이씨 이, 사, 삼, 칠이니까 다 합친 거죠. 근데 여기서 보면은 피아이는 다 영보다 크니까 피쓰리, 피포, 피쓰리, 피포 여기 있으니까 피투, 피포가 있으니까 이거는 이거보다 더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엑스트라로 지금 피투하고 피포가 있으니까. 자, 그래서 이런 부등식이 성립합니다. 이것도 그러니까 일종의 벨 부등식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이것도 결론적으로 양자역학적 예측과 어긋나는데 어떻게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느냐? 요거는 이제 문제풀이집 십사의 구 번에 이제 풀이가 돼 있는데, 앞에와 마찬가지로 A 방향하고 B 방향이 서로 수직이고 C는 A하고 B 방향의 가운데를 이제 이등분하는 그런 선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요 P의 에이씨는 P의 에이비 요거 확률은 어떻게 우리가 어, 보냐면은 어, 요걸 이용하는 겁니다. P의 A 플러스 B 플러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입자 일이 A 방향으로 up, 입자 이가 B 방향으로 up 하는 그 확률은 사인 자승 이분의 세타 에이비, 세타 에이비는 A 벡터, B 벡터의 사이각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주어집니다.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가 집어넣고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우리가 아, 이런 경우에, 이런 경우에 요게 부등식이 만족되지 않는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이렇게 돼서 이 경우에도 이 부등식이 양자역학적인 예측과 어긋난다, 이런 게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벨 부등식, 벨 부등식 써가지고 우리가 EPR 모순이 양자역학과 모순 양립되지 않는다는 걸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다. 그래서 이 벨 부등식은 어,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양자역학적인 특성을 우리가 있느냐 없느냐 우리가 벨 부등식으로 우리가, 어, 우리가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면은 양자역학적으로는 모순이겠죠. 그래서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질문 있으면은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아, 다음번 강의에서 질문에 답하도록 하겠습니다.